경고, 이 영상에는 산나비의 스토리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만나서 반갑다. 티거티브라고 한다. 오늘 비난할 캐릭터는 산나비라는 게임의 주인공 준장이라는 캐릭터이다. 왜 이 녀석이 나쁜 캐릭터냐면 초반에 자신의 딸에게 군인 장비를 꺼내서 주는 장면이 있는데, 군인 장비는 곧 군사물자이고 군사물자는 국방부의 소유인 것인데 준장이 자신의 것인 마냥 꺼낸 것은 엄연한 규율 위반이다. 놈이 나쁜 이유는 더 있다. 철이 나는 사람이 저항도 하지 않는데 무차별적으로 폭행 끝엔 결국 살인하고, 추가로 살인 현장을 본 강선이란 사람을 폭행하고 시체를 훼손시킨다. 또 무고한 자들을 해쳤으며 자신의 동료를 이용해 거대 기업의 기밀을 훔쳤고, 거기에다가 증거인멸을 위해서 도시의 폭력을 아주 요양보호한 녀석이다. 그렇기에 놈을 잡기 위해 유명한 용병이 잡으러 가고 해커가 위치를 추적하는 등 갖은 노력은 다 했지만 결국 마지막에 승리한 자는 준장이라는 자뿐이었다. 정말이지 좋은 점이 단 하나도 없는 나쁜 녀석이다. 그래도 다행인 건 내 영상으로 인해 준장의 나쁜 점을 알릴 수 있어서 더 이상 놈은 착한 프레임을 사용할 수 없을 것이다. 뭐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끝이다. 준장이 나쁘다는 걸 동의하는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한다.